나에 대한 최근의 느낌. 강은교. 첫째, 나는 내 코가 싫다. 코란 원래 냄새를 잘 맡아야 하는 법. 그럼에도 늘 감기 드는 내 코를 나는 미워한다. 둘째, 나는 내 두 다리가 싫다. 다리란 원래 외나무 위에서도 걸음을 잘 인도해야 하는 법. 그럼에도 지구의 회전에 너무 민감한 내 약질의 두 다리를 나는 미워한다. 셋째, 나는 서른두 개의 내 이빨이 싫다. 이빨이란 원래 바람벽도 잘 파수어야 하는 법. 그럼에도 늘 풍치에 흔들리는 내 썩은 이빨을 나는 미워한다. 넷째, 나는 내 왼쪽 발 둘째 발가락이 싫다. 발이란 원래 어떤 신발이나 곧 익숙해져야 하는 법. 그럼에도 늘 반항에 피 흘리고 흘리는 내 왼쪽 발 둘째 발가락을 나는 미워한다. 다섯째, 나는 내 키가 싫다. 십 센티미터만 더 컸더라면 북한산 봉우리도 뒤꿈치 안 들고 보아 넘길 텐데 그렇지 못한 내 키를 나는 미워한다. 그러나 그러나 나는 결국 내 코를 사랑한다. 왜냐하면 아직 감기약으로 나아본 일이 없기 때문이다. 언제나 언제나 절로 낫기 때문이다. 나는 내 두 다리도 사랑한다. 왜냐하면 이 땅의 흔들림을 아직 흔들림으로 파악할 줄 알기 때문이다. 나는 내 서른두 개의 이빨들도 사랑한다. 왜냐하면 아직 여기 원수를 만들 줄 모르기 때문이다. 나는 내 왼쪽 발 둘째 발가락을 사랑한다. 왜냐하면 모든 신발에 얼른 고개 수그르지 않기 때문이다. 그놈은 아직 순응주의에 물들지 않았다. 나는 내 키도 사랑한다. 사랑한다. 왜냐하면 이 모두 나의 것이니 아무도 빌려갈 수 없는, 아무에게도 빌려줄 수 없는 영원한 나의 조국처럼.